자, 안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큰 힘이 됩니다. 자, 오답노트 준비하시고 연습장 예, 푸시고 같이 풉시다. 자, 오늘도 그 시간 관계상 제가 뭐 벌써 다섯 시부터 준비를 해갖고 다 하지는 못하고요. 오늘도 좀 짧게 그냥 두 페이지 정도만 하고 어, 곧 볼일 보러 나와야 될 것 같아요. 일찍. 자, 그래서 자, 끊어치야 되네. 네. 자, 그럼 어, 일 번 풀어봅시다. 정적분의 값을 구하시오. 이렇게 했죠. 이제 앞에 부정적 부분만 잘하면은 뭐, 그 어려운 게 없으니까 그냥 쭉 해나가면 됩니다. 자, 이 엑스 하고 난 다음에 일에서 이까지 이를 대입해서 사, 일 대입해서 이 어, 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 이렇게 하면 되죠. 자, 이 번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, 영, 영을 대입하면 영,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삼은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 자, 이거는 어, 그냥 마이너스 일에서 일 그냥 그대로 할게요. 지금은 x제곱 플러스 x 그냥 그대로 이렇게 할게요. 일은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, 일 되어서 이가 됩니다. 어, 뒤 후반부 어차피 유형편이니까 개념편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하죠. 두 배에 영에서 일까지 하고 이건 필요 없고 요것만 적분해 주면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일 대입하면 이가 됩니다. 는 삼분의 x 삼제곱 플러스 사 엑스가 되고 영, 일은 삼분의 일 플러스 사가 되고 삼분의 십삼이 됩니다. 사분의 x 사제곱 마이너스 x제곱 일, 삼이 되고 사분의 팔십일 마이너스 구 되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일은 자, 사분의 팔십, 이십이 되고 마이너스 구 더하기 일 마이너스 팔이 되고 십이가 됩니다. 는 삼분의 x 삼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영, 이는 삼분의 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가 되고 삼분의 팔 마이너스 삼분의 육은 삼분의 이가 됩니다.
자, 이 번. 자, 이거는 이렇게 합시다. 아, 이건 뭐 할 필요도 없네. 일에서 일까지다, 그죠? 뭐, 영이네. 이, 이것도, 어, 뭐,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영. 다 영입니다. 뭐. 자, 삼분의 x 삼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제곱 영 마이너스 일이죠. 관계없이 그냥 하면 됩니다. 이쪽이 작더라도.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러면 되고, 마이너스 육분의 이 플러스 구는 마이너스 육분의 십일 하면 됩니다. 는 사분의 x 사제곱 마이너스 x 이, 일 이렇게 되죠. 는 일 대입하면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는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사분의 십일이 됩니다. 삼 번. 자, 마이너스에서 오에서 오까지잖아요. 그러면 이하고 영에서 오까지로 하고 삼 dx 하면 되죠. 짝수차. 어, x의 영제곱에 해당되는 거 이것도 짝수로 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고 두 배의 삼 엑스 영, 오, 오, 삼, 십오, 삼십이 되죠. 자, 이, 영, 사, 삼, x 삼제곱 dx는 이, 사는 이 곱하기 이건 뭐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, 사잖아요. 는 자, 그럼 이거는 육십사, 어, 백이십팔이 됩니다. 자, 이거 홀수 차죠. 그럼 영이죠, 그냥. 자, 이거는 생각 안 해도 되죠. 이, 영에서 이까지 이, dx하고 이, 이엑스 영에서 이까지 이, 사, 사, 이, 팔, 팔이 됩니다. 는 이에서 영에서 일까지. 자, 이렇게 하고, 어, x제곱 dx는 이, 삼분의 x 삼제곱 영에서 일까지 일 넣으면 삼분의 이가 되죠. 홀수, 홀수죠. 영이 되죠. 자, 사 번. 자, 이렇게 주어지고, 아, 요 뜻은 뭡니까? 두 개씩, 두 칸씩 뭐, 어? 이렇게 탁탁탁 간다는 소리죠. 두 칸씩. 자, 요게 영에서 이까지가 있으니까 영에서 이 에프엑스 디엑스랑 그 뜻은 이거 이, 사 이렇게 요렇게 된다. 더하기 이씩이에요. 이 값도 똑같은 소리죠. 그럼 이게 이잖아. 이니까 뭐 이네, 그죠? 이거 이입니다. 그죠? 이, 이가 됩니다.
일 번. 자, 이건 뭐 이에서 이까지다, 그죠? 바로 이거는 영입니다. 그죠? 어, 이렇게 되고, 자, 이거는 전개를 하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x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. 마이너스 x 삼 제곱 더하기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삼, 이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하면 되고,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구, 이, 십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삼십, 마이너스 십이, 플러스 십이, 어, 사 번이 되죠. 이 번. 자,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x 플러스 일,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, dx는 마이너스 일에서 삼 한 다음에 이는 x 세제곱 플러스 일이죠. dx는 사분의 x 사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, 삼은 자는 사분의 이십, 사분의 팔십이니까 이십 플러스 사는 이십사가 되죠. 삼 번 에프엑스 영에서 마이너스 이까지 마이너스 이 엑스 삼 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dx는 k. 자, 이거는 사분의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x 사제곱 플러스 이분의 케이엑스 제곱이 되고 영에서 마이너스 이는 k 십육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 케이 어, 됐죠? k가 됩니다. 자, 좌변 이항하면 k는 어, 팔이 됩니다. 일 번. 자, 사 번. 이거와 자, 이렇게 되어 있죠. 어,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하고 삼 엑스 제곱 플러스 x 한 다음에 자, 이거를 이렇게 어, 곱해주고 그러면 합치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하면 되죠. 자, 이런 식으로 dx. 자, 이렇게 되고 는 요거 합하면 사 엑스잖아요. 사 엑스니까 이거는 이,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이렇게 구하면 되죠. 사, 사, 이, 팔, 마이너스 이 되고 육, 일 번이 됩니다.
자, 오 번 엑스 마이너스 일 dx. 어, 이거 뭐 각치 놓, 놓으면 되고, 이하고 삼. 아, 요거만 좀 신경 쓰면 되죠. integral 이하고 삼 엑스 마이너스 일 x 삼제곱 dx고 마이너스 하면은 자, 자리를 바꿔야 되잖아. 이에서 삼을 해주고 요걸 엑스 마이너스 일 어, dx로 해주면 되겠죠. 또 합치면 되죠. 이에서 삼까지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세제곱 마이너스 일 dx 되고, 분자 같은 경우에는 엑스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 되죠. 자, 이렇게 된 다음에 삼분의 x 삼제곱 플러스 이분의 x제곱 플러스 x 이하고 삼이죠. 어, 이십칠이니까 구 플러스 이분의 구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분의 팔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이렇게 되죠. 는 일단 요거 십이, 사 빼면은 팔 플러스 이분의 구 마이너스 삼분의 팔은 육분의 육, 팔, 사십팔 플러스 삼, 구, 이십칠 마이너스 십육은 칠십오, 그러면 구, 오, 육분의 오십구, 어, 삼 번이 됩니다. 자, 육 번 영에서 이, 영에, 자, 요것도 이래네. 영에서 이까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k dx 플러스로 고치고 영에서 이로 이거 해주고 영에서 이까지 되겠죠? 그죠? 바뀌어졌고, 그 다음에 이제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dx 되겠죠. 는 영에서 이까지 적어주면 되겠죠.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k 그대로고 플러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dx는 영에서 이까지 삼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k dx가 되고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kx 영에서 이까지는 이십이 됩니다. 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케이는 이십이 되고 사, 이 케이는 십육, 케이는 팔이 됩니다.
칠 번 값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 상수 K값 일 케이 어, 다 됐죠. 그럼 일에스 케이 이엑스 마이너스 이 디엑스 어 이제 합쳐야지 참, 그죠? 엑스엑스 같으니까 마이너스 사 디엑스 하면 되잖아요. 그죠? 그럼 여기는 이엑스 마이너스 육이니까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엑스를 일에스 케이가 되는 거고, 케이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육은 케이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오, 케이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구 마이너스 구 할 거니까 마이너스 사 되겠죠. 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죠. 네, 값이 최소가 되도록 상수 k니까 k는 삼일 때겠죠. 삼일 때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. k는 마이너스 삼입니다. 자, 수고 많았습니다.